여기는 충청북도 괴산에 있는 산막이옛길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집사람과 같이 산막이 옛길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주차장에 올라와서 식당도 있고 옛날에 한번 와봤던데 조금 달라진 것 같네요. 화이팅!
화이팅!
여기는 산막이옛길 노점상들을 잘 식품들을 팔기 위해 가지고 가게들도 있고 산막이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아직 이른 아침이라 가게들은 문을 안 열었네요. 입구에 여기 카페가 잘 들어서 있습니다.
사계절이 아름다운 산막이옛길 포토존. 관광 안내소에서 친절한 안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괴산호에는 유람선이 수시로 다니며 천원으로 부담없이 승선됩니다. 초입부터 멋진 전망대 경치가 일품입니다.
우리는 위대한 활의 민족이라 불리운다. <laughs>
산막이옛길. 사오랭이 지나 괴강물은 물빛 산그림자로 흔들린다. 배암 같은 달의 덩쿨들은 산허리를 감고 돌아 어디로 가는가.
산막이 마을까지 가서 배 타고 나올 계획으로 걷기 시작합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걷기 행사 기념 돌탑이 있네. 소나무들이 양옆으로 우거져 있고 길은 잘 걷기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연리지 나무가 있습니다. 뿌리가 서로 다른 나무의 가지가 한 나무처럼 합쳐지는 현상을 연리지라고 부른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연리지 앞에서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 사랑이 성취되고 소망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것도 한 나무네. 붙인 거야, 붙인 거. 이거 봐. 여기 붙였다.
사람이 붙였다고?
이거 따로따로 나무야.
응? 에이!
따로따로.
무식이
따로따로 나무인데.
따로따로 자연적으로 붙어진 거라고. 이리 와봐. 여기가 보면 여기가 이게 자연적으로 붙어있는 현상이 여기 딱 보잖아. 여기서 보면은 연리지 나무를 배경으로 우리 부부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천년만년 삽시다.
네.
바위들의 소원을 비는 탑들을 쌓아놓고 소원을 빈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올려. 내가? 소나무 동산 산책로를 걷습니다. 산에는 진달래들이 몽글몽글 피어나기 시작했고 완연한 봄입니다. 다람쥐들 인형을 잘 만들어 놓고 진달래꽃. 아, 여기 또 쉼터를, 전망대 쉼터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아, 계단길을 좀 올라갑니다. 완전한 평지는 아니고 오르내리막이 있네요. 이런 시들을 잘 적어놔서 전시해놨고,
옛날에는 호랑이도 살았던 깊은 산골이었습니다. 소나무 출렁다리를 타고 흔들흔들 유격 훈련 코스 재미있습니다.
여기는 산막이의 길 등산로 입구입니다. 등잔봉으로 올라가서 한반도 전망대, 천장봉, 삼성봉으로 해서 어, 산막이 마을로 내려오는 길. 등잔봉으로 올라가는 등산로 입구, 산악회 리본들이 아주 그냥 바글바글 됩니다. 등잔봉, 한반도 전망대, 천장봉, 진달래 동산으로 내려오는 길. 우리는 산막이옛길 쪽으로 걷습니다. 여기는 연화담이라고 합니다. 연화담.
예전에 벼를 재배하던 논으로 오로지 하늘에서
연화담을 따라서 갑니다.
떨어지는 빗물에 의존하여 모를 심었던 이곳에 새로이 연못을 만들고 연꽃을 피게 한 연화담. 절벽의 경치가 일품.
망세로.
남매바위라는 바위 위에 정자를 만들어 비약봉, 군자산, 옥녀봉, 아가봉과 좌우로 펼쳐진 괴산호를 볼 수 있는 정자로 세상의 모든 시름이 잊혀지고 자연과 함께 평안함을 느낄 수 있는 장소.
부엉이가 있네요. 부엉이.
산막이 옛길에서 괴산호를 바라보는 경치.
망새로 터져.
괴산댐이 보입니다. 절벽 사이로 소나무들과 풍경이 마음을 정화시킵니다. 괴산호를 바라보며 공기 좋은 숲속 산막이길 오르내리는 재미가 있습니다. 호랑이굴 입구. 호랑이 두 마리가 으르렁댑니다. 호랑이 바위굴입니다.
여우비 바위굴입니다. 여우비 바위굴. 산막이를 오르고 다니는 사람들이 여우비를 피하는 길이다. 아, 여기 또 스핑크스 바위라고 그러네요. 닮은 모습이 스핑크스를 닮았다고 그래서 붙인 이름입니다. 여기 안전뱅이 약수터입니다. 안전뱅이 약수.
약수물 떨어지는 소리가 정겹습니다.
다시 또 커다란 쉼터가 나오네. 괴산 발전소가 있고
천장봉으로 올라가서 보면 괴산호 건너편 한반도 전망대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꾀꼬리 전망대네. 산막이 옛길을 걸어가다가 깎아지른 사십 미터 절벽에 세워진 망루.
봄의 전령새인 꾀꼬리가 버들잎이 새로 피어날 때 그 위를 나는 모습처럼 청산속 공중에 떠있는 기분을 만끽하고 연인끼리 잠깐 발길을 멈추고 괴산호를 바라보며 사랑을 확인하는 곳.
산머루티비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입니다.
저 멀리 군자산 봉우리가 높게 장쾌하게 올려다 보입니다. 괴산호는 천구백오십이 년 남한강 지류인 달천을 가로질러 만든 괴산댐이 축조되면서 형성되었다. 충청북도 내륙 산간의 지형적 특성 때문에 너비가 좁은 협곡이지만 산세가 수려해 경치가 좋다. 주변에 속리산 국립공원 쌍곡계곡, 선유동계곡, 화양계곡 등이 있어 피서철 여행지로 손색이 없으며 붕어, 잉어, 누치, 쏘가리 등 각종 담수어가 살고 있어 피서철뿐 아니라 사철 낚시터로도 유명하다.
마흔보개. 데크 구간 중 가장 높은 오십여 개의 계단으로 데크를 걸어 올라가면서 마흔 번째 계단에서 주변 경관을 바라보고 아래쪽은 호수, 위쪽은 바위절경이 운치를 더해준다는 것. 어, 산막이 길을 걷다 보니까 쉼터 볼거리도 많고, 아, 여기는 천장봉으로 올라가고 내려오는 등산로 입구입니다. 바로 가면 산막이 마을, 쪽은 쉼터, 진달래 동산. 커다란 물레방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산수유나무가 아주 그냥 활짝 꽃이 만개되어 있습니다. 산수유나무. 여기 선착장 가는 길이고 여기 배가 들어오고 있네요. 산막이 옛길로 연하역 구름다리 구백 미터. 여기 산막이, 산막이 마을입니다. 산막이 당산나무. 벚, 매화꽃인가 벚꽃인가 모르겠네. 아, 이게 매화꽃 같은데?
벚꽃이 아니고 이게 매화야?
어, 매화꽃, 매화, 매화.
홍매화 꽃 봉우리.
매화꽃들이 만개해 있습니다. 막걸리, 주마, 손두부, 김치, 묵무침, 메밀, 부추전, 동동주 등을 팔고 식당 갑니다. 여기 선착장에서 배를 탑니다. 근데 큰 배가 아니라 여기 산막이 일 호 조그만 거 쪽배를 타고
시원한 호수물을 가로지르며 쾌속정은 달립니다. 내 마음속에 병들었던 찌꺼기들 모두 내보내는 기분입니다. 상쾌한 바람 물소리 모두가 상쾌하고 시원합니다. 나의 병들었던 몸 치유를 위하여 방랑 중 속 시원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음을 이곳 자연에서 많은 힐링을 느껴볼 수 있는 여행 코스이었습니다.
산막이옛길 쪽배를 타고 날머리에서 나와가지고 들머리로 갑니다. 배에서 나와서 이제 주차장 쪽으로.
좋아, 등기열이 잘 해놨어.
어, 유명한데 여기 옛날부터.
어, 그래?
산막이 옛길. 사계절이 아름다운 산막이 옛길. 백두대간에서 한남 금북 정맥이 갈라지고
남한강의 달천과 금강의 보강천이 흐르는 한반도의 정중앙 괴산군.
친환경 농업으로 물산이 풍부하며 인심까지 후덕한 풍요로운 괴산.
바로 여기 칠성면 사을리 사오랑 마을에서 산막이 마을까지 하나로 어우러진
정감 어린 옛길이 있었기에 우리는 그 길을 농촌마을 종합개발 사업으로
십리옛길과 이십리 등산로로 복원하여
하늘과 땅, 산과 강과 바람, 바위와 소나무,
산새와 들꽃이 조화를 이루는
산막이 옛길을 만들어 전국민의 휴식 공간으로 제공하고자 한다.
또한 이 길은 천구백오십칠 년 우리나라 기술로 최초 건설된
괴산댐의 역사성을 살리고 자연생태계
보고임을 알리는 계기가 되리라.
이에 산막이 옛길 고갯마루에 기념비를 세우고.
그 뜻을 후대에 계승하고자 한다.